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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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이십육. 일만 더 주면 될 것 같아. 어차피 양배추 있으니까 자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두 개만 더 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철제 공구가 없기 때문에 철제 공구, 철제 공구 여기 있구나. 계산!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교역품이 아, 이제 두 개 남은 거예요. 얻을 수 있는 이제 남은 교역품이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아, 와, 진짜 이게 막 진짜 밑바, 그 정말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를 이렇게 만든 것도 참 타임랩스로 찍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와. 아, 목표 정했습니다. 인구수 사백 명을 넘어도 그 횟수 백까지 하겠습니다. 횟수 백까지 하는 게 저의 목표. 안정적으로 횟수 백까지 인구수 사백 명 돌파하고, 하고도 넘으면, 넘으면 뭐 좋은 거지 뭐. <laughs> 근데 돌 많아서 쓸 돌길 지어도 될 텐데. 니네 안 불편하니 이거? 불편할 만한데? 돌 좀 있으니까 갔다가 들어서 해도 될 텐데 왜 안 하지? 나 지들 다니라고 편하게 만들어둔 길인데 씨. 나 사백 명 돌파 못하면 어떡하지? 갑자기 근데 인구수 왜 이렇게 줄었어? 아, 다 학생이구나 아직. 노동자가 열한 명밖에 없길래 깜짝 놀랐네.
와, 밀밭. 보이세요? 밀밭? 와, 이건 사진 찍어야 된다, 진짜. 진짜 대형 밀밭은 어떤 느낌일까? 와. 아, 이거 화면 이렇게 아래로 내리는 거구나. 옛날 아노 일사공사라는 게임에는 있었었는데. 갑자기 아노 하고 싶네. 자, 다시 돌아와서 돌집을 또 지을 수 있는 자원이 생겼네요. 나 여기 꽉 채우는 게 목표야. 안 채워지네. 그럼 또 여긴 대형 도로처럼 뭐 이렇게 광장처럼 만들어 놓으면 되지 뭐. 그럼 그럼 그럼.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아 맞다, 공동묘지 안 지었다 생각해보니까. 공동묘지 하나쯤 지어줄만해. 사이즈가 어떻게 되지? 이십, 이십 사이즈인가 보다. 아, 주민들이 슬픔에 빠지는 일을 막게 막아준다고? 그러면 짓긴 해야 되네. 아, 교회 옆에 짓고 싶은데. 왜? 한 칸만 더요. 어우, 뭐야, 석재가 칠십육이야? 어우. 시간 빠르게 좀 할게요. 어차피 뭐 시간이 좀 흘러야 해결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뭐지 이건? 겨울인데 미리 살아남아있는 것도 뭐야? 처음 봐. 애호박도 살아남아있어? 안 죽어 니네? 버그야? 사실 내가 애호박을 한 번도 안 키워봤어가지고. 애호박은 살아남아있네? 오, 겁나 신기해. 와, 그럼 시작할 때 애호박 주면은 완전 개이득인 거네? 어, 상이 났다, 상이. 가! 저리 가, 임마. 아, 아, 임마는 아니고. 저리 가요. 저리 가요. 두 명? 아, 내가 돌, 이 석재집, 석조각을 엄청 지어놔가지고. 그래, 이렇게 돌 지어야 된다니까? 뭐, 알아서 하겠지, 뭐, 씨. 왜 네 명이지? 아, 아, 여기 안 지었구나. 이러면 인구수 사백까지 차는데 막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죠? 네. 자, 그렇습니다. 일단은. 왜 안 지어? 내가 못 해준 게 뭐야? 뭐야? 생각보다 느리게 짓는데, 씨. 빨리 지어주세요. 아, 됐다.
아직은 들어서진 않네요. 어, 들어섰다. 아이고, 노환으로 들어가셨구나. 아, 근데 학생 진짜 많아. 이제 학교 또 운영해야 되나? 지금 와우, 학생이 삼십팔인데 어린이, 어, 뭐야, 가족이 많은가 봐. 어, 많네. 대박인데? 야, 이거 갑자기 인구수 확 펌핑 되겠는데? 학생수 갑자기 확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와, 로그 보이세요? 학생이 되었습니다. 학생이 되었습니다. 학생이 되었습니다. 줄 쫙 써져 있는 거? 와우. <clears throat> 이러면은 진짜 늘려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뭐든지 간에. 장작이 됐든 석탄이 됐든. 자, 백사십, 이백. 그러면 비싼 거를 좀 더 팔십. 아니, 그러면은 육십. 육십에서 하나씩 조금씩 줄이면 어쨌든 과지급하긴 해야 되는구나. 잠깐, 우리는 버찌씨가 필요해요. 해산! 자, 당분간은 필요 없으니까 가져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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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지마. 가져오지마, 가져오지마. 다 가져가. 꽉 차면 그때 만나요. 왜냐하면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우리. 그죠? 하나 남았죠? 와. 꽉 채우면 그 다음에 교역소 파괴해버려야겠다. 아니다, 파괴하지 말고 <laughs> 교역소 인원만 줄여야겠다, 인원만. 음. 혹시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아무리 자급자족을 할 수가 있어도 이렇게 부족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상인이 필요하긴 합니다. 와, 학생수 사십 명 금방 남았네. 아직 주민수는 많이 늘고 있진 않습니다.
집을 더 늘리긴 해야겠다. 안에 석재가옥 늘리기가 지금 쉽지 않은데. 음. 식량수는 진짜 아예 십만을 뚫지를 못하네. 하긴 내가 이거 늘리기도 했고. 이대로 시간 좀 흘려야겠죠? 네. 왜냐하면 나 이거 틀, 이거 표시창 띄워놓고 자, 별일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아, 이걸 띄워놔야겠다. 자, 왜냐하면 일단 어린이랑 학생 수가 많기 때문에 노동자로 갑자기 쫘르르 올라갈 수가 있어요. 진짜 갑자기 확 올라가는 수가 있는데 좀 그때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인구수가 쭉 올라갔다가 쭉 떨어져요. 근데 아마 이 이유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지금 올라오고 있는 타임, 올라오고 있는 그래프 보이시죠? 아, 이걸 백 년으로 설명을 드려야겠다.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가 있는데 이 올라갈 때 그래프가 그래프에 태어나신 분들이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기 때문에 이 사망을 하면서 인구수 그래프가 쭉 떨어집니다. 근데 쭉 떨어질 때 인구수가 오르는 부류는 바로 학생과 어린이. 네. 뭐, 뭐, 뭐가 부족해? 석탄. 아. 아하. 어? 바뀌었다. 그러면 너희들은 여기로 가라. 그럼 여기 철거해도 되는 건가? 건물 제거. 되네. 오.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럼 여기 원상복구 되나요? 여기다 광산 다시 지을 수 있어, 그러면? 모를라나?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근데 나 폐광산 보는 거 처음이에요. 광산 다 쓴 거 처음 봐. 진짜. 그동안 써본 적, 광산 다 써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왜냐, 그 전에 거의 다 게임 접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번에 이걸 또 보네, 또. 아, 이렇게 남아있긴 하네.
어, 이렇게 지을래 못 짓네. 광산 두 개 운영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각이 안 나와. 어, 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예. 어, 이렇게 폐광산 뭐 그냥 이렇게 돼 있네. 자, 상인님이 오셨는데 제가 드릴 게 없네요. 이제 버지씨가 아니라 피칸포드만 필요, 피칸호드만 필요해서 시간이 진짜 너무 많이 필요하겠는데? 다행인 건 그래도 식량이 부족하다거나 그러진 않아서. 음. 으. 그래도 일자로 조금씩 짓긴 했네, 돌. 그죠? 어. 조금씩 짓긴 했어. 갑자기 어른이 되었고 노동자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 숫자가 많아져야 돼. 아. 자, 일단은 시간을 계속 흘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시간을 계속 흘려야 되는 상황이긴 하네요, 지금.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뭘 더 늘리자니 지금 일단 그 노동자가 두 명밖에 없어서 지금 광산을 또 막기에는 또 그래. 아, 물론 철, 철 광산 하나를 몇 막아도 되긴 하는데, 그러네. 철 광산 지금 칠백 개? 아니야, 지금 인구수 확 늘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좀 편하긴 해요. 어차피 해도 흘러가야 되고. 아, 근데 광산 무너지는 건 석수 이게 깔려 죽는 거 되게 안타깝네 진짜. 아, 저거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게임 내에서는. 근데 또 없애자니 좀 뭐한 게 없앨 수가 없어. 자원이 필요한데. 아, 그렇죠. 이렇게 갑자기 노동자가 많이 나오네요. 그럼 가족 수는 얼마나 되지? 가족 수 백십삼, 집 백이십삼. 아, 진짜 엄청 기다리긴 해야겠다. 무분별, 무분별하게 또 집을 늘리기가 좀 그래. 근데 노동자가 없으니까 자원 획, 수급, 그, 수확량도 좀 적은 것 같아. 하, 사고 싶은데 살 수가 없네. 아, 안 받을 것 같은데. 그 에일은 계속 나오나 보네? 오, 이백사십? 오, 많이 만드네. 근데 이백사십 개 만드는데 이백사십 개 다 마시는 거 아니야? <laughs> 맞네.
그러면 절, 아, 근데 하나 더 짓고 싶은데 일단 지금 인원이 딸린다. 일단 지금 인원이 딸리기 때문에 유목, 유목민을 받고 싶진 않아. 점점 태어나, 점점 이제 지, 성장하고 있죠. 아, 더 커야지. 아니야, 이대로 놔두자. 일단 이대로 시간 흘러가게 놔둬야 되는 게 맞다. 이대로 시간 흘러가게 하는 게 맞긴 해요. 왜냐하면 이대로 해놔야, 아, 근데 여기 뭘 더 건드리기가 좀 내가 무서워서 못 건드리겠어. 허, 진짜. 건드리고 싶은데 건드리면은 막힐까봐 못 건드리겠네. 아. 일단 이 표 보면서 계속, 아, 보시죠. 자, 늦, 아, 일단 노동자 열 명까지 늘어났고, 나 학교 지금 세 개 다 운영하고 있네요. 아, 아, 근데 석탄이 너무 부족한가 봐. 얘 뭐야? <laughs> 벌써 바, 절반 차가고 있네.